뭐야?
도로 곳곳에서 나를 위협하는 존재들.
어? 아까 그 차잖아. 아, 저렇게 끼어들면 어쩌자는 거야. 어, 기다렸다 가야겠네. 와, 이번엔 꼬리물기야? 이야, 이제 새치기 유턴까지 해?
그의 얼굴을 보지 마라.
도대체 누구야? 나잖아.
내 안에 숨어있던 또 다른 나.
들어갈게요. 아, 초록불인데 왜 다들 안 가고 있어? 나 먼저 갈게.
도로 위의 도플갱어. 도로 위의 빌런. 어쩌면 나일 수도 있습니다.